하게 되냐면 골프 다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골프를 채를 쥐고 스윙을 해야 하는데 어떤 사람은 골프 그립을 움켜잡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내가 힘이 세도 골프 그립을 손가락으로 잡는다. 자, A는 여잔데 올바른 그립법으로 골 공을 치고 어떤 사람은 등치가 좋은 남자인데 손가락을 두 개로 딱 하면은 공이 어떻게 되겠어요? 멀리 나가지도 않을 뿐더러 원하는 방향으로 절대 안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말을 탈 때 내가 이 고삐와 다리를 말을 타, 타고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올바르게 앉아서 이 말을 명령을 내리는데 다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무슨 역할로 말을 타냐면 다 이 손으로만 타려고 해요. 네. 근데 이 정작 승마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하거든요. 이 다리가 받침이 안 되면 절대 조정할 수가 없고 또 이 아무리 다리가 좋아도 이 손의 역할이 안 되면 말을 탈 수가 없는데 제 나름은 다리가 하는 역할이 오히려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다리의 역할이 그 정도로 크거든요. 왜 그러냐면 방향을 전환할 때 단순히 고삐만 사용을 한, 하는지 아는데 절대 안 그래요. 다리의 각도와 힘과 이 포지션의 역할로 다 좌우로 결정을 하고 또 말을 세울 때도 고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 다리의 역할. 이 옆에서 보면 이렇게 타시는데 대부분 초보자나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가시지 않은 분들은요, 다리가 이렇게, 말은 어떻게 타냐면 이 내 복숭아뼈가 말배에 가벼운 접촉을 유지해야 돼요. 가볍게. 경속부할 때도 이렇게 가볍게, 자속부할 때도 가볍게, 구부할 때도 가볍게 이렇게 붙어 있어야 말이 속보로 떨어진다든가 다른 행동을 할 때 내가 바로바로 사인이 들어가는데 앞으로 돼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말을 보낼 때 한 번, 가다가 말이 섰을 때 한 번, 이럴 때밖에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조정이 안 돼요. 그래서 구보를 꾸준하게 보낸다든가 속보를 꾸준하게 한다든가 그런 역할은 거의 이 다리 역할이 많이 돼요. 또 그런다고 초보자들이 손에만 신경 쓰고 이렇게 하고 다리 이렇게 하고 탄다고 해서 손 잘하느냐? 이렇게 자세가 잘못되어 있을 때는 연결이 올바르게 안 돼요. 매달려 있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자세를 포인트를 한 번 더 잡아주면 <clears throat> 말에 앉아있을 때 내 뒤꿈치와 엉덩이와 어깨와 머리가 이렇게 일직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 작대기를 그러니까 뭐 당구에, 당구에 비유하면 당구 큐대를 이렇게 세워놓고 거기 위에 공을 세우려면 큐대가 기울어지면 절대 공을 세울 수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 큐대 끝에 공을 세우기 쉽게 무슨 장치를 해놓는다든가 아니면 나무로 해놓는다고 하더라도 공을 쉽게 얹을 수는 있겠죠. 우리가 그 초크 바르는 그 뭐죠? 마지막에 치는 부분? 그 우리가 뭐 이 하는 부분을 없애고 나무로 만들어놔서 공을 올려놨을 때 이 큐대가 기울어지면 공이 떨어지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가 말 위에서 중심을 잡는다는 거, 내가 말 위에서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다리를 붙이고 고삐 연결을 한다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승마의 시작이라고 보셔도 되고 승마의 완성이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자, 제가 이제 평보부터 속보, 구보, 시범을 한번 보일게요. 자, 구보도 보면 말의 걸음걸이만 바뀌고 리듬이 바뀌어서 제 움직임이 다르게 하는 거죠. 제 자세는 기본적으로 다 똑같아요. 근데 내가 일단은 말을 잘 타기 위해서는 내 기본적인 자세가 말의 어떤 운동을 하든지 간에 변함이 없어야 이 말이 사람의 명령을 잘 듣거든요. 잘 들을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제가 다리를 붙이고 있어서 속도가 조금이라도 느려지려고 그러면 사인이 벌써 들어가고, 속도가 조금이라도 빨라지면 벌써 제가 사인이 들어가고, 그래서 말을 계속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자세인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거 처음에 가세요 그러면 한 번은 빵 보내겠죠. 스타트할 때 자, 구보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있다가 다리 이렇게 하고 있다가 고삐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한 번 빵 가죠. 그럼 일단 가죠. 가는 건 누구나 다 해요. 찰 수만 있으면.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죠. 이 말이 갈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원하는 속도로 계속 구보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구보를 한번 빵 차가지고 갔는데 말이 빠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쉽게 살짝 잡아 속도를 줄이죠. 근데 속도를 줄이는데 다리가 앞으로 이렇게 가 있으면 뭐 또 비라는 마장 가서 놀러, 놀러도 가면서 타보고 싶고, 뭐 여름에는 바닷가 타고 싶고, 이런 게 그 동호회 특성상 한 승마장에 타고 있는 회원보다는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제가 떼접에 있을 때 다른 데서 와가지고 회원들이 얘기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모아놓고 승마 클리닉을 한번 했었는데 어떤 분이 질문을 했었어요. 이 얘기 제가 아마 했을 겁니다. 나는 말을 잘 타고 싶은데 어디를 가도 다 뒤꿈치 내리라 그러고 주먹 세우라 그러고 이 얘기만 하고, 나는 고급 기술을 배우고 싶은데 정작 자기한테는 자꾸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근데 그게 당연한 게 뭐냐 그러면요, 내가 기본 자세가 안 되는데 점프를 해서 고급 기술을 배울 수는 없어요. 갓난애기가 일어서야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잖아요. 근데 갓난애기가 기어다니지도 못하면서 막 날아다니려고 하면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얘기는 여기서 가서도 재밌고 저기 가서도 재밌지만 거기서 가리키는 거나 여기서 가리키는 거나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본기를, 기본기, 승마 제가 얘기했던 이 기본기 자세를 딱 하면 어떤 말을 타시든지 기본기가 돼 있는 사람은 진도가 꾸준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타면 승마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간단한 기본 자세는 이렇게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평상시에 승마할 때 뭐 궁금한 거를 제가 말 타고 시범 보이면서 할게요. 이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하나씩 질문을 하시면 제가, 근데 이 질문도 좀 알아야 뭐 질문을 하고. <coughs> 네. 내가 말을 탈 때, 아, 나는 뭐 공부할 때 뭐 이럴 때 뭐 말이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질문을 좀 이제 뭐 초보자들은 하기 힘들지만 좀 타셨던 분들이면 그냥 아주 간단한 것도 괜찮아요.
오. 그 좌로 좌구보 우구보 할 때 고삐 이거 이거 그, 그, 그것도 이야기 좀.
네. 네, 그거는 되게 간단합니다. 이, 이 말이 제가 그, 이 말은 이제 승마장 말이 아니라 좀 개인 말이라 저희 정영철 회장님이 이 말을 좀 하시는데 주로 외승을 많이 나가고 교육이 잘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얘가 자구보를 잘 못해요. 물론 제가 이제 몇 번 해갖고 하면은 하겠는데 지금은 그 시-, 제가 이 말을 순치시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짧은 시간 동안에 조금이라도 강의시키는 게 먼저기 때문에 제가 좌우구보의 사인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모든 말이 이렇게 똑바로, 지금 똑바로 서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똑바로 가는 게 제일 힘들어요. 말은, 말도 왼 좋아하는 쪽 사람처럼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있거든요. 그게 뭐 어떤 사람은 뱃속에 있을 때 웅크리고 있는 자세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제가 뭐 그런 거에 생물학적인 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말도 반드시 좌우가 중요합니다. 사람은 오른손잡이가 많잖아요. 똑같이 힘을 써도 오른손을 많이 쓰고 왼손은 어색해 하거든요. 말도 반드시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주로 왼쪽 하는 거를 말들이 잘해요. 이 말은 반대로 오른쪽을 잘하는데 간혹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말이 좌우가 오 대 오로 오십 대 오십으로 되는 말은 제가 말 많이는 안 타봤지만 그런 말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정말 완벽에 가깝다 좋다 하는 말도 좌가 육, 뭐 오른 우가 뭐 사, 육 대 사 비율. 정말 뭐 오 점 오 대 사 점 오는 저도 아직도 못 만나봤어요. 모든 말이 좌우가 이렇게 확인이 되지만 우리가 사람이 운동을 할 때 좌우, 오른쪽 구보, 왼쪽 구보 하는 사인이 정확하게 있어요. 자, 제가 이제 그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말도, 말도 똑바로 가는 게 힘들지만 왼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왼쪽을 보고 엉덩이도 활처럼 이렇게 휘게, 제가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볼게요. 그럼 말 모양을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활 모양으로 서 있죠. 이게 정상적인 이게 정상이고, 또 오른쪽으로 운동할 때는 오른쪽으로 탁 서 있는데, 예민하신 분들은 한번 제가 보세요. 가운데에서 방향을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밴딩으로 오다가 발이 왼쪽으로 바뀔 때, 물론 예민하신 분들은 저를 보셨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말을 보고 있었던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자, 직선으로 가면 직선으로 가면 사람 발과 손이 똑바로 되겠죠. 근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직선으로 갈 때는 제가 이렇잖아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 발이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가 뒤로 와서 뒤를 받쳐줘야 돼요. 음. 이 손은 반주먹 정도 내려서 바깥쪽을 막아줘야 돼요. 이런 경험 해보셨죠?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말이 일로 도망가는 경우. 그럴 때는 분명히 훈련이 제대로 안 된 말일수록 더 하겠지만 사람이 도망가는 쪽을 막아주지 못하고 오른쪽으로 간다고 오른쪽만 당기고 이쪽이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말이 도망가는. 자, 당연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오른쪽을 당기면 차도 그렇잖아요. 차도 달리면 원심력 때문에 바깥으로 밀려나는데 말은 오른쪽을 당기면 오른쪽 입이 아플 거 아니에요. 당기면은 아프니까 내가 일로 말 잘 들어야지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학생 귀를 잡아당기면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딸려가려고 하지만 엉덩이는 뒤로 빠지거든요. 그 아픈 쪽을 도망가려고 해요. 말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을 당기면 원심력도 있겠지만 이쪽을 당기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습성을 막아주셔야 돼요. 네, 그거를 이용해서 승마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오른쪽 구보를 나간다. 오른쪽 구보를 나간다. 그러면 먼저 바깥쪽을 견고하게 막아줘서 나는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너는 더 이상 도망가지 못하게 딱 막아주죠. 발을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
네, 반족장입니다. 내 발을 삼백이라고 신발 신었을 때 내 발을 삼백이라고 하면 그 신발의 반족장, 반족장 정도를 뒤로. 어떤 분들은 필요 이상으로 많이 이렇게 많이 빼고 그러는데 올바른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이걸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또 이렇게 하고 말 타는 사람은 손을 이렇게 눕히는 사람은요, 뒤에서 보면은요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요. 벌어져요. 왜 그러냐면 제가 팔꿈치가 벌어졌죠.
예.
주먹을 세워볼게요. 그럼 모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되죠. 주먹을 모아줘.
운치가 자꾸 뭐 초보라서 그런지 올라간다는데 평소에 그 저 말을 안 타고 운치를 내리게.
올라가죠. 할 수 있는 훈련이 거의 없어요. 내가 말 위에서 뭐를 잘 타기 위해서 땅에 내려와서 할 수 있는 훈련은 거의 없어요.
네, 이쪽에서 찍.